개똥인데 저거?
반갑습니다. 응큼아재입니다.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뭐 크게 뭐 이렇게 큰 주제로 이야기를 다루는 건 아니고요. 요즘 제가 이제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면서 어, 이 부분에 대한 혼란이 좀 있으신 분들이 많아서 좀 이제 어느 정도 정의를 좀 내려드리고 좀 생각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할 수 있게끔, 그리고 본인 계정의 캐릭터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 캐릭은 요 캐릭, 요 캐릭은 저 캐릭, 약간 좀 포지션적인 거를 좀 어느 정도 정할 수 있도록 어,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 오늘의 주제는 간단하게 부캐의 정의. 부캐의 정의. 자, 이번 시즌은 제가 해자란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고요. 이번 시즌은 어, 밀고 당겨주는 그런 부분적인 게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다캐릭은 수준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점점 유리해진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영상에서, 여러 영상에서 제가 그런 얘기를 좀 했었는데, 요즘 제가 올린 영상에서 이 부캐에 대한 정의적인 거를 좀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굉장히 많이. 그 나왔던 포인트가 어디에서 얘기가 나왔냐면, 초월과 관련된 이야기를 할 때 이 부캐에 대한 걸로 약간 좀 혼란적인 부분이 있어서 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하더라고요. 댓글도 많이 이렇게 하나하나 다 댓글을 달고 있긴 한데 모든 걸 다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이제 시간적인 제약도 좀 있고 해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차라리 영상으로 하나 제작해갖고 말씀드리는 게, 그리고 이거 부분에 대해서 부캐의 정의적인 부분에 대해 조금 말씀을 드리고 정리를 해드려야만 어 제가 영상을 올리는 부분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조금 오해 소지는 덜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자, 이 초월적인 부분에서 왜 이야기가 나왔냐면요. 제가 초월을 얘기했을 때 부캐들에게 명성이 높은 걸 초월해줘서 마스터에 진입시킨다 라는 요 부분 때문에 굉장히 이야기들이 많아요. 여기에서의 부캐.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부캐에 대한 정의 뭐가 있습니까? 첫 번째, 이런 캐릭터가 있을 수 있죠. 이런 경우가 있어요. 많이 있어. 메인 캐릭에 비해서 투자는 많이 못 해주지만 굉장히 재밌게 즐기고 있는 그런 애착 캐릭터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정의는 무엇이냐? 광부, 베릴 등등등 노가다성 캐릭터. 그쵸? 이렇게 두 가지 정도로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정의를 할 수 있는 부캐릭은 첫 번째로 어느 정도 이제 본인이 이제 레이드도 뛰고 던전, 일반 던전 노가다도 하고 그냥 보통 본인의 메인 캐릭과 육성하는 방식은 비슷하지만 투자를 많이 해줄 수 없는 캐릭을 부캐릭으로 정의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하나의 부캐릭은 광부나 베릴 등등의 노가다성 캐릭터를 부캐릭이라고 정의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삼 번을 하나 더 넣을게요. 이번 시즌의 부캐의 정의 한 가지 더 있어요.
플레이 포인트형 캐릭터.
Anywhere you go, anywhere you go, you belong.
플레이 포인트 시스템이 지금 현재 매주마다 삼십 플레이 포인트씩 공짜로 나와요. 이게 피로도를 본인이 직접적으로 녹이게 되면 하루 풀피를 녹였을 때 오 포인트가 나옵니다. 오 포인트. 삼십 포인트면은 아무것도 안 하고 육 일치를 받아가는 거예요. 육 일치. 그냥 이 캐릭터를 만렙까지만 찍어 놓으면 육 일치를 받아가는 거야. 육 일치의 입장권을 살 수가 있는 거고. 쉽게 말해 매일매일 풀피를 빼지 않아도 그 반절은 가져가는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반절 정도. 부캐가 많으면 많을수록 유리하다고 얘기했던 게 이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초월을 하라는 이야기를 했던 게 이 부분이고요. 이 플레이 포인트형 캐릭터에 포커싱을 맞춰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번 시즌은 당연히 광부 노가다성 캐릭터도 좋고요. 메인 캐릭에 비해서 투자를 못하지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애착 캐릭터, 이것도 좋아요. 근데 저도 이런 캐릭은 몇 개 있어요. 부캐 중에서 이렇게 애착을 가지고 어느 정도 하는 웨폰 마스터를 제외하고 나머지 spec up을 열심히 하고 있는 캐릭터들 몇몇은 시간이 되는 한에서 돌리는 그 캐릭터는 전부 다 이런 부캐들입니다. 애착 캐릭터. 저는 애착이 아닌 캐릭이 없어요. 스물여섯 캐릭은 다 애착을 가지고 키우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린 포커싱은 이 플레이 포인트용입니다. 플레이 포인트용. 왜 그러느냐? 상급 던전 입장권 가격이 워낙에 비싸요. 가격이 워낙 비싸고 이 플레이 포인트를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일주일 동안 내내 돌리면 삼십오 포인트를 얻습니다. 조금 더, 어, 삼십오 포인트 이상을 조금 더 벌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만히 놔비둬도 그 반절은 되는, 총 일주일 동안 삼십오 포인트와 비슷한 삼십 포인트를 공짜로 받아갈 수 있기 때문에 마스터까지 입장 커트라인의 명성을 만들어 놓으면 정말 걔 그지 같은 명성으로 다 세팅을 했어. 그 다음에 마스터까지 커트라인 딱 올려. 가만히 방치하면 걔는 자연스럽게, 어, 자연스럽게 쌓이는 농작물 같은 식이 되는 거예요. 농장이 되는 거야. 플레이 포인트 농장. 이해되셨나요? 풀포 농장이 되는 거야. 얘는 가만히 내비두면은 파처럼 계속 자라는 거예요. 파 위에 썰어서 먹으면은 또 이렇게 자라잖아. 집에서 이제 주방에서 키우는 거. 그런 식입니다. 그냥 마스터까지 찍어놔요. 개깡따구로 해갖고 대충 채워놔. 그런 다음에 얘가 플레이 포인트 어느 정도 쌓여. 그러면 그걸로 마스터 가는 거예요. 공짜 입장권. 자연스럽게 자라는 공짜 입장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무래도 이거는 무과금, 소과금, 프로과금러들도 다 전부 다 포함이 되는 게 뭐냐면은 이 부캐적인 이야기를 할 때 그 댓글에서 몇몇 분들이 이런 이야기를 좀 하셨어요. 꽤 많은 분들이. 부캐에다 그렇게 초월을 해주기엔 굉장히 부담스럽다. 근데 본인 캐릭터에게 성장은 많이 해주세요. 근데 왜 부담스러운지에 대한 이유를 제가 주-, 유심히 봤어요. 유심히 봤는데 그분들이 이 플레이 포-, 제가 얘기한 정의적인 이 포인트는 플레이 포인트용 캐릭터였잖아요. 그쵸? 그래서 명성뻥이 되는 거를 넘겨가지고 바로 올려서 그 다음부터 묵혀놓는다. 묵혀놓으면 자연스럽게 spec up이 되거든요. 왜? 얘가 마스터에 가가지고 자기가 직접 뛰진 않아. 그냥 몸만 이렇게 입장비만 딱 내주고 버스 타는 거야. 그 캐릭터는. 아무 짓도 안 해. 어차피 메인 캐릭이랑 갔던 애들 뭐 한, 한두 캐릭 정도가 모든 활동을 다 하는 거지, 이 캐릭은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그냥 시작만 해주는 거야, 이 캐릭은.
초월 하나만으로 생각하고 했을 때 입장권을 꾸준하게, 입장권이 꾸준하게 생산이 되는 작물 같은 역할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런 부분으로 생각을 했을 때 충분히 초월해줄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부분적인 거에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부캐의 정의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는데, 만약에 이렇게 메인 캐릭터에 비해 투자를 못하고 재밌게 즐기는 애착 캐릭이다, 그럼 어느 정도 커트라인까지 올라온 정도의 수준의 캐릭일 거예요. 열심히 캐릭터 굴리고 있는 캐릭일 거고, 이 광부 노가다성으로도 굴릴 수 있을 거고, 플레이 포인트용의 역할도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고, 제가 말한 건 이 최하위에 있는 겁니다. 최하위. 광부 노가다성 캐릭터도 어떻게 보면 플레이 포인트용 캐릭터가 될 수가 있는 건데, 얘는 거의 그냥 방치형 캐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방치형 캐릭. 당연히 뭐 광부 노가다성으로 해가지고 굴려도 상관없죠. 더 좋은 거지. 더 좋은 거야. 이것까지 굴리면 플레이 포인트도 들어오니까 이 역할을 좀 더 충실하게 할 수 있는 거지. 이 부캐적인 정의는 당연히 보시는 분들마다 관점이 다른 부분이 있겠지만, 저는 어디까지나 좀 더 다캐릭에게 유리한 부분적인 것과 계정 전체를 운영하는 부분에서 조금 더 쉽고 시간을 절약하고 그런 부분에 포커싱을 맞춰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어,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 대한 이 정의적인 부분은 조금 이제 이해를 해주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끝!
다음 영상에서.
감사 thank you. 야, 솔직히 이거 괜찮지 않나요, 이거? 어. 작물 캐릭터? 적어놓을까? 작물, 작물, 작물? 콩나물? 콩나물. 아니네. <laughs> 콩나물. <laughs> 야, 예전에 씨, 방송 가서 콩나물 팔 때, 아, 괜찮았는데.